1장 대상관계와 정신분석학적 모델을 했고요. 여기 내용이 대상관계라는 개념과 정신분석학적 모델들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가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아까 그 교수님 소개했던 그런 대립되는 두 가지 맥락이 있어요. 역동이론을 바탕으로 한 것과 역동이론을 배제한 것들, 그 모델들을 이야기하면서 저자가 이 책에서 대상관계가 뭔지에 대한 자기의 정의를 정리해 나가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또 본인이 말하고 있는 그 정신분석학적인 모델들을 보고 공부해야 될 것이 뭔지에 대해서 그런 이제 아웃라인 전체적인 윤곽을 잡으면서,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아까 우리 이현성님께서 공부하다 보면 모르겠다고 했던 것 중에서 이 책에 나온 내용이 뭐냐면은 이렇게 심리학자들마다 학파마다 서로 다른 같은 내용을 가지고 다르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본 것 같은데 모르겠고 모르는 것 같은데 알겠고 뭐 이런 것들이 된다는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윤곽을 딱 잡고 이제 앞으로 이제 사실 오늘 말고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데, 어떤 우리가 방향을 모르면은 헤매기 때문에 이 저자가 이 부분에서 그걸 밝혀놓고 시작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상관계 이제 발제문을 읽겠습니다. 그 앞부분 이제 1장에는 두 가지 파트로 나눠지게 대상관계와 정신분석학적 모델들 이렇게 두 가지가 나눠집니다. 첫 번째 대상관계는 정신분석가의 일상적인 작업은 환자들이 타인들과 맺는 관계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 되어 있다. 분석 중인 환자는 누군가에게 말하고 있다. 그의 의사소통은 그가 지금 말을 걸고 있는 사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와 그가 그 상대와 맺은 관계에 따라 결정된다. 정신분석학의 모든 이론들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다. 가장 초기 역동 이론에서 프로이트는 역동의 대상, 넓은 용어로는 역동이 향해지는 사람을 역동의 원천 및 역동의 목적과 함께 역동의 본질적인 특징들을 좌우하는 요소라고 생각했다. 비록 대상은 항상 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역동과는 별로 상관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시된 대상과 연결되지 않고서는 역동이란 것은 표현될 수 없다는 점에서 그것은 본질적이다. 역동을 생리적인 차원에서보다 심리적 차원에서 이해하는 한 역동은 그것으로 인해 촉발된 행위와 그것이 지시하는 대상을 통해서만 드러난다. 이러한 점에서 모든 정신분석학적 지식은 개인이 타인들과 맺는 관계로부터 출발한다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대상관계가 어떻게 이제 시작되는지에 대한 간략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상관계에 대한 정신분석학적 연구에 어려운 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대상관계를 정신분석학적으로 연구한다는 것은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환자가 말하는 사람들의 행동이 다른 관찰자들이 말하는 내용과 똑같지 않기 때문이다. 이 사실은 최초의 정신분석 치료라 할 수 있는 안나 오의 사례에서도 극적으로 드러난다. 네, 프로이트가 안나 오를 했던 이야기 나오는데요. 안나는 자신의 담당 의사인 브로이어가 자신을 사랑한다고 믿었고 그녀가 브로이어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생각을 했다. 그러나 브로이어는 그녀의 망상이 가지는 자신과 그녀의 관계에 대한 상호 역동적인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다. 대신 난처해진 그는 서둘러 그녀의 치료를 종결지었다. 안나의 이러한 엉뚱한 반응을 해석한 것은 브로이어가 아니라 그의 동료인 프로이트였다. 프로이트는 관습적으로 결코 인정될 수 없는 내용을 담고 있는 안나의 망상에 용기 있게 대처했다. 그리고 그는 사람이 타인들과 가지는 상호작용의 의미를 더 깊이 분석함으로써 안나의 반응을 해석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도 이제 나오겠지만은 정신분석에서 대상관계에서 그 대상이 환자가 보는 것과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같지 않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이와 대상관계가 나오는데요. 프로이트의 전이 이론은 환자들이 말하는 대상들이 반드시 외부 세계의 실제 사람들과 동일하지 않다는 사실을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전이라는 개념은 과거에 환자가 맺었던 특정한 사람과의 관계가 다시 현재 그가 맺고 있는 대상, 그것이 분석가, 친구, 연인, 부모이든 간에 현재 맺고 있는 대상과의 관계 속에서 새롭게 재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coughs> 사람들은 실제 타자뿐만 아니라 자신의 감정과 행동에 강력한 영향을 미쳤던 인물의 심리적 표상이라고 할 수 있는 마음속의 타자에게도 반응하며 그들과 상호작용을 한다. 전이라는 용어를 보다 기술적이고 제한된 의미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전이가 일어나는 사례들을 임상에서 흔히 볼 수 있다. 그 사례,
여기서 제가 조금만 보완을 하고 갈까요? 어떤 면에서 여러분들이 대상관계 이론을 배우면서 처음에 제일 책을 읽는 게 어려운 이유가 논문을 읽을 때 쉽게 get lost 돼버리는 게 대상이 실제 외부 대상을 얘기하기도 하지만은 외부 대상이 아니라 마음속에 있는 외부 대상에 대한 표상을 얘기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실제 밖에 있는 타자뿐만 아니라 마음속에 있는 타자. 그래서 대상이 하나가 같은 의미로 쓰이는 게 아니고 밖에 있는 대상을 얘기할 수도 있고 내적 대상을 얘기할 수도 있다고 하는 것 때문에 이걸 우리가 주의 깊게 읽지 않으면 처음 대상관계 이론 책을 읽으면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 이유가 이제 이 부분이에요. 제가 처음 정신분석을 공부하면서 제가 봤던 책이 이번에 여러분하고 공부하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직 프로이드를 읽기 전에 이 책을 읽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을 가지고 내가 소화해낼 방법이 없었어요. 1년 내에 읽어도 도저히 무슨 얘기인지를 몰랐어요. 알아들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많은 세월이 지나서 여러분과 같이 다시 이 책을 읽는데 감회가 깊습니다. 사실은. <laughs> 그만큼 제가 struggle 했던 책이에요. 그리고 이건 굉장히 유명한 책이어서 소화를 해야 되는데 중요한 고전이라고 그래서 바로 소화해낼 수 없었다는 얘기예요. 이건 프로이드를 이해해야만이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들이 많은 이런저런 프로이드의 이론과 현대정신분석들을, 현대적인 이론들, 자기심리학, 자아심리학, 여러 이론들을 우리가 공부해온 게 궁극적으로는 다시 정신분석의 역사, 특히 관계 이론의 역사 속으로 우리가 다시 들어가서 이제 전체를 다 이해할 수 있는 길을 가려고 여러분을 초대하고 있는 거죠. 다른 쪽에서 얘기를 하자면 밖에 있는 타자와 내 마음속에 있는 타자가 둘 다 대상이라는 얘기인데, 실제 임상에서 보면 어떤 얘기냐면 특히 굉장히 심한 중증을 앓고 있는 분열 환자나 이런 분들을 임상에서 만나면 이분은 밖에 있는 대상이 그렇게 중요하잖아요. 내적 대상이 이 사람을 더 지배한다는 얘기예요. 밖에 있는 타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안에 있는 타자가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미치고 있다. 그래서 리얼리티가, 외부 리얼리티가 internal reality, 내적 세계가 외적 세계보다 훨씬 더 어떤 사람을 지배하는 경우들을 우리가 임상에서 만나게 돼요. 그래서 이 대상관계라고 할 때도 밖에 있는 대상과의 관계만이 아니고 내적 대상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중증 환자면 환자일수록 어떤 면에서는 다른 쪽에서 얘기하면 판타지죠. 어떤 얘기라면 delusion이죠. 이 delusion의 정도가 워낙 delusion이나 illusion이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 외부 현실 또는 외부에 있는 타자가 미치는 영향이 거의 없고 내적 세계가 이 사람을 생을 거의 지배하는 경우들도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상관계의 중요성은 외부 대상과의 관계뿐만이 아니고 내적 대상과의 관계를 이해해야만 우리가 만나는 내담자들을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전이가 일어나는 그런 관계를 이제 한 사례가 나오는데요. 분석 도중 실현 불가능한 성공을 쫓다 허송세월한 것이 부끄럽다고 고백한 중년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이걸 왜 이렇게 다 적었나 했더니 그 남자의 특성을 갖다가 이미 이야기하고 시작하는데요. 혼자 살고 있는데 마침 그의 조카 딸과 그녀의 남자친구가 이제 휴일에 그를 방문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방문을 앞두고 매우 긴장하면서 청소하고 준비하고 신경 썼는데, 그다음에 휴일이 지난 후에 이제 면담을 했을 때 그 중년 남자의 표현은 이제 뭐라냐면 손님으로 온 조카 딸과 그 남자친구에 대해서 아이들이라는 말을 쓰면서 마치 부모의 감시를 받지 않은 게으름뱅이와 얼간이처럼 하루 종일 침대에서 뒹굴었다 이렇게 했는데 그 표현이 매우 오만하고 경멸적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여기 분석가는 뭐라 했냐면 환자가 생각하는 손님의 성격과 실제 그들의 성격에는 관계가 없고 손님 맞을 준비할 때 이 남자는 성내고 비판적이며 자기만 옳다고 믿는 부모와 상호 관계를 하는 나쁘고 수치스러운 행동을 하는 아이로서 있었고요. 그 후 면담에서는 그 남자가 부모가 가졌던 역할을 가지고 갔던 그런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례의 환자는 자신이 경험한 모든 타인과의 관계를 하나의 유형, 비판하는 부모와 수치스러운 일을 하는 아이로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 유형은 환자의 머릿속에서 존재하는 타자를 보는 하나의 틀의 역할을 한다고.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가 내적 이미지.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던 그 내용들을 다시 한번 이야기가 되는 건데, 내적 이미지였는데, 우리들은 현실 속에 존재하는 사람의 성격과 그의 행동의 반응 양식을 보고 그 사람에 대한 마음속의 이미지, 정신적 구성을 세웁니다. 그러나 그 마음속의 이미지에는 실제의 인물이 전혀 가지지 않고 있는 특성이 담겨진다는 것입니다. 실제 인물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인물에 대한 이미지가 서로 다르다는 점이 정신역동 이론에서 중요한 이론적 문제였다고 합니다. 정신분석가들은 이러한 이미지들을 다양한 이름으로 불러왔는데, 내적 대상, 환상적 타자, 내사, 인격화, 그리고 표상적 세계를 구성한 요소 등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심리적 경제 안에서 그 이미지들이 갖는 기능 또한 논쟁거리입니다. 그 이미지들은 실제 대상의 반응을 예측하는 막연한 근거가 되며 그 자신의 정체성을 형성시켜왔던 경험들과 연결된 요소이며 일종의 내면의 감시자로서 활동하는 비판적인 박해자들이며 또한 압박과 고립의 시기에 나타나 내적인 안정과 지원을 보장해주는 구원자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론가들은 이러한 내적 이미지들을 한 개인의 마음속에 형성된 자기 인생에서 중요했던 인물과 경험했던 관계들의 잔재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관계는 내면화되고 앞으로 그 사람의 태도나 반응이나 지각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내적 이미지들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성격들은 정신분석 이론가들에게 어려운 질문을 제기합니다. 내적 대상들의 성격은 과거와 현재 실제 사람들의 성격과 어떻게 연관이 있는가? 내적 대상은 한 개인이 다른 개인과 맺고 있는 관계 전반에 대한 지각적 표상인가? 아니면 그 타자의 특정한 측면과 성격들에 대한 지각적 표상인가? 어떤 조건에서 그 이미지들은 내면화되며 개인의 내면 세계의 일부로서 그 이미지들은 어떤 작용을 하는가? 외부 세계에서 살고 있는 실제 인물에 대한 이미지가 마음속에 생겼다면 앞으로 그와의 관계는 어떻게 변할 것인가? 정신적 삶 안에서 내적 대상들이 갖는 기능은 무엇인가? 다른 종류의 내적 대상들이 존재하는가? 실제 대상이 내면화되는 환경이나 절차가 달라진다면 그로부터 형성되는 내적 대상들도 달라질까? 어려운 질문들을 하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이야기가 대상관계 이론에서 외적 대상보다는 내적 대상이 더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고, 그 내적 대상들을 어떻게 우리가 다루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상관계 이론이라고 할 때는 그 용어는 가장 넓은 의미에서 아까에서 말했던 그런 질문들에 대한 대답을 하려는 시도들이라고 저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대상관계 이론은 사람들은 외부 세계와 내적 세계를 동시에 살아가며 어떤 이들에게 외부 세계와 내적 세계는 서로 상호 침투적인 것이고 또 다른 이들에게 이 두 세계는 엄격하게 분리된 것이라는 임상적 관찰을 설명하려는 노력이다. 따라서 대상관계라는 말은 한 개인이 실제로 사람들과 맺는 관계뿐만이 아니라 그가 맺는 내적 대상과의 관계, 그리고 그 내적 대상들이 가지는 심리적인 기능을 밝히고자 하는 이론들이나 이론들의 측면을 가리킨다고 저자가 여기서 이제 대상관계 이론에 대한 자신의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대상관계라는 용어에 문제가 있는데요. 그 대상관계 이론에 대한 논의는 대상관계라는 용어가 가지는 복잡성 때문에 어려운 일이 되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대상관계라는 용어는 맥락에 따라 여러 가지 서로 다른 지시적인 의미와 암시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뜻이 모호하고 혼란스럽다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몇몇 연구자들은 몇몇 이론가 명칭을 사용해야 한다고 주장하는데요. 때로는 오로지 멜라니 클라인의 이론만을 호칭하는 말이 되기도 했고, 또 어떤 때에는 페어베언을 존경하는 의미에서 그의 이론만을 지칭하는 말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클라인과 페어베언의 이론에 등장하는 대상이라는 개념은 또 서로 본질적인 의미도 기원도 내용도 다르다고. 그래서 어려운 것 같습니다. <coughs> 보다 최근에는 컨버그가 클라인의 개념과 주장에 영향을 받은 말러의 이론과 자아심리학에 영향을 받은 제이콥슨의 이론을 통합한 그의 새로운 이론의 대상관계 이론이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 보다 최근이라 해도 오래된 거 아니겠습니까? 책 쓰여졌습니까?
네, 그렇죠. 컨버그가 쓴 게 70년대쯤 이런 많은 저술 활동을 했으니까 이 최근이라고 하는 것도 꽤 오래됐죠.
그 대상관계라는 용어의 더 큰 문제점은 그 용어가 많은 저자들에 의해 의도적으로 논쟁적인 어투로 사용되고 있다는 점이다. 이 이야기도 지난 학기에도 한번 언급됐던.
<laughs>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얼마나 우리가 어느 학자를 어느 이론가라고 우리는 구별을 하고 싶어해요. 구별하고 싶어 하는데 사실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여기서 컨버그라는 분 얘기가 나왔는데 여기에서는 이분은 말라의 이론, 말라의 발달 이론과 그리고 제이콥슨의 이론을 통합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또 말라는 누구의 이론을 가져왔냐 하면 클라인의 이론, 대상관계 이론을 가져왔어요. 그런데 또 자아심리학의 영향을 제이콥슨의 이론이라고 하는 제이콥슨도 자아심리학의 영향을 제이콥슨의 이론, 그래요. 자아심리학과 대상관계 이론이 합해졌죠, 결국은. 합해진 이분을 자기가 여기서 대상관계 이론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이분을 자아심리학자라고 할 것인가? 대상관계 이론가라고 할 것인가? 어떻게 분류하고 싶어요? <laughs> 이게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요즘 Contemporary Psychoanalysis라는 용어도 학자들마다 자기가 Contemporary Psychoanalyst라고 다들 얘기하는 그 내용들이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여기서 미첼 같은 분도 이분을 relational psychoanalyst, 현대적인 관계 이론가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이분은 원래 White Institute에서 White Ellison Institute에서 가르치신 분이니까 이건 대인관계 이론가예요. Interpersonal psychoanalyst라는 얘기예요. Interpersonal한 쪽에서 훈련 받으신 분이 relational한 이론 전체를 커버하는 그래서 relational theorist가 됐는데 그 중에 거기에 시조가 선조가 된 거죠, 말하자면. 그래서 자기의 새로운 학풍을 만들었지만 사실은 이분은 한쪽에서는 interpersonal psychoanalyst라는 거기에서 출발하신 분이니까 대인관계 이론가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아니라고 얘기할 수 없겠죠. 그렇다고 이분이 현대적인 contemporary psychoanalyst 중에 속하는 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같은 학자들을 놓고 어느 쪽으로 분류하는 게 사실은 애매한 경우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론 자체가 서로가 영향을 주고받았기 때문에 순수한 의미에서의 과거의 이론가들을 정작 프로이드 자신도 많은 변화를 일으켰지만 설리반이나 페어뱅 그리고 프로이드를 이렇게 각을 놓고 볼 만큼 이렇게 확실하게 구별되지 않는 많은 학자들 그리고 많은 학파들이 있다는 걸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워요. 왜냐하면 이게 어떤 면은 그 중간에서 이걸 소화해내는 방법들이 어느 정도 역동이론의 영향을 받았는지, 어느 정도 관계이론의 영향을 받았는지가 이 믹스하는 비율이 어떤 사람은 30대 70, 어떤 사람은 60대 40 이렇게 각각 다르기 때문에 이분들을 어느 한쪽에 우리가 이분은 어느 진영에 속하는 사람이라고 그냥 그 진영에 속하는 사람이 또 같은 이론일 수도 없다는 얘기예요. 어쩌면 대상관계 이론가라고 우리가 classify 하는 것 자체도 그 대상관계 이론을 전체적으로 아우르는 것이지 구체적인 이론가들의 이론을 들어가게 되면 또 각각 그 사이에 큰 차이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분리해 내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편의상 분류하고 싶어 하는데 실제 엄격하게 어느 학자나 분석가를 이 사람은 어디에 속하는 사람이라고 분류해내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본인 스스로도 몰라요. 본인 스스로도 공부를 하다 보면 온갖 학풍을 거서 공부를 다 했기 때문에 결국 자기 안에서 integration이 일어났겠죠. 그런데 어느 정도 비율로 자기가 지금 자기가 하나의 분석가로서 또는 정신분석 학자로서 어떤 component가 자기를 구성하고 있는지를 정밀하게 분석해내기 어렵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공부하면서 어렵다는 얘기예요. 아까 우리 발제자도 이 얘기를 하셨고 또 이 선생님도 말씀하셨는데 아는 것 같은데 어느 지점에 가면 모르겠다는 얘기예요. 또 모르는 것 같은데 또 읽다 보면 내가 아는 얘기를 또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하는 것들이 이런 무슨 개념 정립부터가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사람이 각자 다른 의미로 개념들을 쓰고 있기 때문에 후학들이 불가피해요. 우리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이 개념들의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 이 개념을 넘어서서 해야 된다. 이 개념들이 드러내고 있는 현상들, 무엇을 개념화했는지를 보면은 이제 이 개념들이 없이 현상을 이해할 만큼 우리가 조금 이 개념에 매이지 않으면서 실체를 파악할 수 있는 힘들이 조금씩 생겨나겠죠. 그래요. 그런 조금 더 우리가 명료해지는 시기를 기다리면서 공부를 계속하죠.
네, 그 다음에 고전적 욕동 이론에서 대상관계를 잠깐 언급하는데요. 대상관계라는 개념은 프로이트 욕동 이론의 핵심적인 부분에서 나왔다고 이런 저자가 어떻게 더 마음이 가 있는 것 같습니다. 비록 그의 후기 이론에서 대상이란 말은 공격적 욕동의 대상을 의미하기도 했지만 원래 프로이트 용어에서 대상은 물론 리비도적 대상을 말하고 있다. 이런 점에서 프로이트가 사용한 대상이란 용어는 일상 영어에서 대상이라고 오브젝트라는 말이 가지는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대상이라는 단어는 사물이라는 의미와 함께 목표나 표적이라는 뜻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프로이트의 대상은 욕동의 표적이 되는 사물, 이렇게 이제 정의가 됩니다. 프로이트는 대상이라는 개념을 욕동과 연결해서 사용했고요. 이러한 대상과 욕동 사이의 분명한 연관에도 불구하고 프로이트의 고전적인 욕동 이론을 받아들이지 않은 채 대상이나 대상관계에 대한 이론을 발전시킨 이론가들도 있다고 저자의 표현이 있거든요. 이 책에서는 저자의 대상관계 개념 정리가 이제 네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1번이 정신분석의 역사 속에서 대상이라는 개념은 실제 외부 세계 사람들과 내적으로 형성된 그들의 이미지들 모두를 포괄하는 용어로 사용되어 왔다. 이 용어가 가진 이러한 이중적인 의미는 모든 분석 치료에서 발생하는 내면과 외부 사이의 교류를 묘사하는 데 유용하다. 2. 대상이라는 말은 일반적인 용법에서도 다양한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론적 개념으로서도 다양한 의미를 지칭하는 용어가 될 수 있다. 활동적인 대상들과 정적인 대상들, 호의를 베푸는 대상들과 악의를 가지고 있는 대상들, 살아있는 대상들과 혹은 이미 죽어버린 대상들이 거주하는 환자들의 대상 세계에 대한 경험을 설명하는데 대상이라는 말은 적절하다. 왜냐하면 대상이란 말이 특정한 타자를 지칭하는 말이 아니라 일반적인 타자까지 아우르는 용어이기 때문에 대상관계라는 말 속에는 이미 타자들과의 관계에서 얻은 다양한 경험들을 포괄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 3. 대상이라는 말이 일반적인 타자를 지칭하기는 하지만 이 용어가 지칭하는 타자들은 실제하는 존재들이다. 이 용어가 가진 이러한 의미는 환자들이 내적 대상과 가지는 거래가 외부 세계에서 일어나는 거래만큼이나 경험적 사실성을 가진다는 점을 설명하기에 적절하다. 비록 현상학적 차원에서 환자들은 내적 대상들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처럼 경험하지만 그 사실이 내적 대상들이 물리적 실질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내적 대상들은 외부 세계에서 살고 있는 실제하는 존재도 아니고 마음속에 살고 있는 난쟁이들과 같은 상상의 존재도 아니다. 4. 대상이라는 말의 일반적인 의미에는 그것이 지속성을 가지고 있지만 사람들이 그것을 조정하거나 변경할 수도 있다는 뜻이 담겨져 있다. 대상은 다시 만들어질 수 있으며 다시 그려질 수 있다. 그것은 둘로 나뉘어지기도 하고 다시 원래대로 붙여지기도 하고 심지어 파괴될 수도 있다. 그 용어가 가지는 이러한 의미는 대상들에게 미치는 심리 내적인 작용을 지시하는 정신분석학적 개념들을 설명하는 데 유용하며 그러한 심리 내적 작용을 보고하는 환자들의 경험을 설명하는 데도 적절하다.